예쁘죠? 이러고.
이거 뭐 지금 아, 이거 찍어야 되는 거구나.
아, 그럼요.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도착.
먼저 들어가시죠.
오, 있는데요?
오픈을 먼저 하셔야지.
네.
M을 입어야 돼. 아, 그래? 아니, 아니요. 루이스 피셔 그래. 아, 그래요? 어.
대박 예뻐. 아, 음. 아, 이게 정국이 거. 아, 음. 아, 진짜 머리 길러야겠다.
음.
음. 아, 아, 음.
음. 오, 오, 오.
음, 이게 제일 낫다. 왜? 어. 음, 오케이. 접수 정국이로. 이 뒷모습을 보세요. 근데 이게 제일 지금 예뻐요.
뭐가 이거?
이게 제일 나아요.
그죠?
얘는 누군데요?
지민.
지민이.
그리고 이거는 누구더라?
아, 아. 얘 누군데?
어, 이거는, 이거는 모르겠고요.
이거 누군데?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 게 이거 정국이? 이게 슈가? 이게 비. 아, 여기 입고 있네.
아, 그러네.
아,
아, 얘 알엠이네.
아, 알엠 것도 앞에 예뻐요.
알엠 아닌가?
아니야, 제이홉. 핑크색이 제이홉.
아, 아, 야. 근데 저거 석장 저 입고 가야 되는데?
입고 가야 된다고요?
그럼, 그럼.
<laughs> 그건 좀.
이래서 비티에스처럼 가야지.
<laughs>
이게 그러면 지금 콜라보가 이거만 있는 건가?
네.
아, 이것만 있는 건가?
만원 할인해서 육만 구천 원이요.
네, 여기요.
일시불인가요?
네. 카드.
이게 만약에 티셔츠를 다섯 장 사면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는 건가요?
돈에.
아, 뭐가 만들어? 안에 밖에 보는 거.
네. 잘 이렇게 이쁘네. 이렇게 이쁘고 이렇게 이쁘네.
나머지는 어디라고?
존잘.
그러면 얘 이거는
어, 이거 정국이가 입은 거.
이거 얼마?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뭐예요? 오, 걔도 예쁜데요?
네.
저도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어 이거 아니다.
음, 그니까요. 왜 다이너마이트를 포카를 주는 거지? <laughs> 아, 전 이거. 전 이게 너무 예쁜데요?
네, 저도 이거.
그죠? 아, 이거 포카 줬으면 얼마나 좋아.
이거 깔로 이것도 뚜루 뚜루 하나 사면 어떡해.
오, 회색깔. 진짜 예쁜데요? 사러 와야겠다. 지금 뭐 하는, 어.
네, 이 색깔이
휴. <laughs> 편안. 해줘요. 오, 시은이에요?
베이비 시은.
귀엽.
Baby, say,
아, 진짜 귀엽다.
so cute.
장미애.
웅, 웅.
이제 이거를 이렇게 갖다 대면 사, 어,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게 아닌데?
약간 이런 손, 이런, 아, 엥?
어, 어, 고소합니다.
아, 저기 한 건 예뻤는데? 그죠? 어라?
고소합니다.
어라?
고소합니다.
어라?
라라라라.
<laughs> Oh, sorry.
왕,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와!
어, 이거 뭐 어디다 놔야 되지? 탈락.
어, 이, 이것은?
이거 스페셜 포카.
스페셜 포카 과연? 이 아이는 어디를 살려야 할까요?
어? 아, 이거 내가 왜 이렇게. 아, 이거 약간 손.
뚱. 아니요, 이상해요.
어라?
눈이 하나밖에 없어.
어, 왔다. 따라따라따.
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라라. 오! 이거 맛있겠다. 약간 회오리 감자.
두둥.
아, 그 두둥하지 마시라고요.
두둥.
저희는 따라따라 세대라고요.
두둥. 두둥.
이거랑 이거 뭐지? 아, 튀김. 그리고
오. 바삭함을 유지하기 위해 이 칼집을 낸 건가? 두근.
어, 저희 치워야 돼요. 저희 상하면 안 된다고요.
네! 제이
후후. 아, 저 예절샷 찍어야죠.
아,
정국이로. 예, 빠뜨리면 안 돼요. 아시죠?
아, 큰일 나요.
큰일.
지옥, 지옥이다.
잘 먹겠습니다. 정국이.
아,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우, 우, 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까워졌다. 아니, 이 물방울을.
어떡해요? 아, 이렇게요? <laughs> 그 와인잔 짤 아시죠?
어, 잔든, 잔든 정국.
잔뜩
정국이를 가둬버리기.
얼빡 정국. 아, 너무 웃기다.
정국아, 고소하자.
아, 너무 웃겨.
컨셉 무슨 색으로 하실 거예요? 컨셉이요? 고민이다. 이 세상 모든 보석을 다 여기다 붙여도 제이한테 모자라.
맞죠, 맞죠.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어울리는 걸 먼저 두고 고민해봐야겠다.
어, 귀엽다.
기가.
귀여워. <laughs> 바로 귀가.
어, 귀엽다라고 했지만 기가. 오, 오, 그럴듯해.
음. 아, 약간 그 뭐지, 이거 세일러문 아니고 뭐죠, 이거?
카드캡터 체리.
음, 맞아요. 이렇게 우리의 나이는 공개가 되고.
씨, 우리 우리 Z세대라고요.
맞아요. 공, 공공년생이에요.
M, 엠지, 엠지 세대.
주민번호 공오로 시작해요.
약간 심즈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음, 벌써 망했다.
<laughs>
음, 제이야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언니가 미안해.
뭔가 점점 그냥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냥 나연. 아, 귀엽다.
엄청 많아.
귀엽다.
그 귀여운 거 담아보기.
어. 아, 길을 잃었어.
이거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색깔을 하나 정하세요. 이 핑크랑 연두 아니에요? 이거 컨셉이?
아, 아닌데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런 거예요?
그냥, 그냥 귀여운 제이인데요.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네?
아, 벌써 절망편.
당황하신.
늘어놓고 절망편.
아, 이거 해봐야 알아요. 절망편도 시작을 해야 절망편이다.
그니까. 정말 대담한 용기를 낸 사람도.
저는, 그쵸. 저는, 아, 이건 뭔 색으로 할까요? 약간 핑크?
와, 파스텔.
이것도 어렵다.
아, Butterfly?
파스텔? 음. 어, 저 데코덴 안 할래요. 저 이거 스티커 할래요. 데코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저도 포기해도 되나요?
<laughs> 안 돼요.
저도 포기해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근데 핑크 뭔가 하고 싶은데? 보라 핑크.
아, 너무 웃기다.
약간
뭔지 약간 느낌이 오시죠? 안 오나요?
안 온다면?
아, 핑크, 오.
괜찮은데요? 근데 너무 전형적인 깔맞추기 아닌지.
아, 아 그런가? 아,
조금 더 고수라면 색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지.
그럼 색깔인가요? <laughs> 짜릿! 그저 짜릿!
야광, 야광. 혹시 잃어버릴까봐?
<laughs> 맞아요.
자꾸 찾아달라고.
야광 통로도 못 보셨나요? 제 거예요, 제 거.
와, 와, 예쁘다.
와우.
가죽이.
그치, 절망편으로 딱 좋은데요?
예쁘다. 무슨 소리예요?
그 시리즈로 지금 이렇게 줄로 된 거.
죄송한데 이거 날강 세워도 저희 못할 것 같은데요? 우와, 이거 망했어 이거.
아니,
아니 안 망했지만 물론.
아니 맞아요. 아직 안 망했어요. 맞아요. 스티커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 이게 안 많은 거예요?
아, 근데 딱 여기 쓸 스티커가 없다는 거죠. 데코는 그냥 할래요.
아, 쭉쭉 자르니까 어떻게 한대요 데코덴.
약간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음.
아니 민트? 약간 구린데요? <laughs>
어, 탈락. 어, 어라라.
그냥 색깔을 맞추는 게 핑크가 나을지도 이제.
<laughs> 어쩌면 어쩌면 클래식이 베스트일지도.
<laughs> 맞아요. 보라색이나. 아, 이거 약간 블랙핑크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아 블랙핑크.
죄송한데 스포, 스포하지 말아주실래요?
스테이시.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긴 스테이씨고 블랙핑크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언급, 언급해주실게요. 타 그룹 언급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어, 이거 좋네?
가끔 너무 피곤하면은 폼클렌징으로 칫솔을 짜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당황스러워.
<laughs> 전 그래서 분리해놔요.
아, 그래야겠다.
폼클렌징은 저쪽 안에다가, 그리고 칫솔은 무조건 밖에다가.
응, 그래야겠다.
그래야지 실수 안 해요.
그 세수하고 자연스럽게 이제 양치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약간 익숙하게 이걸 찍자고 어?
음. 자연스럽게 <laughs> 망했는데 이게 뭐지?
입에 다행히 넣기 전에 깨달아요, 늘.
이게 뭐지? 했는데. 음, 저는 보라색. 요거, 요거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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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여기 있어요.
그래서 그거 쓰시라고 제가 전달 드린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쪽 신사분께서 보내주십니다.
쓸게요. 감사합니다. 아, 잘 쓰겠습니다.
이거 잘 어울리죠?
<laughs> 네.
아니 말고.
예쁠 것 같은데요? 약간 보라. 좋아요. 아, 좋겠다. 좋아, 좋아. 일단 저는 바로 시작합니다.
어.
오.
어? 절망. <laughs> 자, twitter에 데코된 절망이 아니라 데코된 희망편을 한번 보고.
아니에요.
와, 진짜 화려하다.
어씨, 망했다. <laughs> 아씨, 망했다.
자, 접으실게요. 아, 이거 투명이 이쁘네. 투명, 투명이, 투명이 없어서 이거 아, 못하겠네.
그쵸? 제가 투명을 샀어야 됐어요. 핑계 no no.
와우, 이거 봐요. 미쳤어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거 진짜 돈 주고 사야 된다.
그건 데코덴이 아니라 약간 글라스 데코처럼 약간 묽은 것도 같이 쓰더라고요.
아하. 아.
아, 장비 탓하기.
아, 이거 없어서, 이거 없어서 못하겠다.
못하겠네.
아, 나 못하겠다. 이거 없어서 못하겠다.
배째라.
어떡해요.
네, 망친 부분은 파츠로 가리면 돼요.
좀 계획적인 데코덴을 하고 싶다고요. 그렇게,
저처럼 즉흥적이게 해보세요.
그렇게 시작을 하지 못했다고 한다, 평생. 달, 별, 하트.
어, 그거 약간 그 소녀시대 그 뭔지 아시죠?
어, 어, 뭐지, 뭐지, 노래?
그 노래 제목 뭐지? 그 처음에 갑자기 시작하는 거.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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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들아, 막 이런, 이런 노래인데?
맞아, 맞아. 어, 맞아요. 그, 그 갑자기 나레이션 있고 갑자기 노래 시작하더라.
응.
그 뭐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니까. 노래방에서 그거 약간 분위기 있는 척 하면서 어, 해주면 애들이 어?
그쵸? 어, 맞아요. 한번 이렇게 딱 나레이션 해줘야 자지러지죠.
뭐야? 이러면서 자지러지고 이제 성원에 힘입어서 한 번 더.
맞아요. 앵콜. 별별별인가?
어, 그런가?
그쵸? 한번 검색해주세요.
그건
노래 제목 뭐더라? 아, 뭔가.
별별별이 맞는 것 같아.
그쵸?
광고 나오는데요? 어, 맞아 맞아. 하나 맞아 하나 이거다.
둘,
셋. 하나. 진짜 추워.
아, 너무 웃겨.
미치겠다. 진짜 내가 지금 미치겠어요. 이거 어떡해. 어, 지금 노래방 띵곡인데.
그니까요. 노래를 끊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걸 봐야 되니까.
집중.
어, 예쁘다.
어.
뭐야, 이 친구 예쁘다.
와, 진짜 잘했다.
뭐야.
비루, 갑자기 비루. 짜증.
아, 기죽었어.
보지 마세요, 이제. 절망편 보세요. 그럼 좀 이제, 어머나, 어떡해.
자신감, 자신감, 자. 아, 어떡하지?
자신감 채울 수 있어요. 네, 연습 꼭 하세요. 지금 여러분은 절망편을 보고 계십니다.
힘들었는데, 안 나와.
이,
아니, 무서워, 무서워 떠는 거 아니고, 진짜 이 어디, 이거, 아씨.
어, 나온다, 나온다. 저 여기다가 한 줄 더 할까요? 안쪽에?
오, 네.
그죠? 무슨 색 할까요? 이게 그치? 하얀색, 하얀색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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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아, 싫어.
아, 하얀색이지.
아, 싫어요.
정말. 어린, 어린이 친구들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긴 줄 알았는데? 그냥 편하게 돈 주고 사세요.
어린 친구들은 이런 거 돈 주고 사세요. 모르겠다.
그냥 데코덴이 하고 싶었을 뿐이고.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난 모르겠다. 이거 절망편 보여주면 안 돼요?
다른 종이. 아, 죄송해요. 이게 절망편처럼 보였나요?
근데, 근데 절망편 아니에요?
절망편 맞아요.
제목 뻥뻥하시네. 이게 절망이 아니면 뭐예요? 아, 너무 어이없어.
절망편이었다.
페인트. 그 나름, 나름 글자 잘 썼어.
아, 그쵸? 이거, 이것도 처음에 썼다가 망친 거예요. 이걸로 글자가 안 써져요. 그리고 아크릴 물감을 급하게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음.
오는 두껍게 됐는데 여기는 두껍게 안 된 거. 아우, 정말 엉망진창됐어요.
아, 너무 웃기다. <laughs> 왜 웃지?
아니, 아니, 아니에요.
왜 웃지? 왜 웃지?
왜 웃을까?
너무 잘하지 않았나?
와.
왜 웃지?
화이팅! 화이팅!
맛있겠다!
제가 제이는 그렇게 꾸며지지 못하고. 어머나! 그 트위터에서 봤는데.
아, 어떡해, 이거?
아, 너무 웃겨. 어, 여기 무슨 난리지? 이렇게 하면요. 딱 한번 봐봐요.
안녕하세요. 제가 키우는 애벌레요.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나요? 이렇게 약간 끼우는 거예요.
제가 키우는 달팽이에요. 네.
끼워가지고 쭉 짠 다음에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괜히 잘난 척했다. 약간 이게 쭉 해서 꾹 하면 이렇게 쭉 꾹 이렇게.
아, 웃기다. 아, 오케이.
쭉 꾹, 쭉 꾹.
쭈꾸기, 쭈꾸기.
정국이 아니고 쭉 꾹이.
쭈꾸기, 쭈꾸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 이거 휴지 하나 드릴 테니까 닦아가면서 하세요. 한번 하고, 응. 맞아요. 오!
아, 이지.
역시 바로 습득했어.
절망편 한 달인데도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그 인내심을 가지고 절망하고 하잖아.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어, 그니까.
저희처럼.
절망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절망도 노력해야 된다.
절망할 자격도 없다. 여기서 멈춘다면.
명언, 갑자기 명언.
데코덴의 인생이 있다. 안 되겠다. 이쪽 라인은 모두 하, 파츠다.
야.
전
망친 부분은 파츠로 가리면 돼요.
계획적인 데코덴을 하고 싶다고요. 그렇게
저처럼 즉흥적이게 해보세요. 한쪽만 다 파츠고.
이쪽 면은 모두 파츠다. 그렇게 됐다, 제이야.
아, 미안하다.
데코덴은 구십 퍼센트의 파츠와 십 퍼센트의 데코덴으로 이루어진 거 아닌가요?
<laughs> 끝. 아, 더 붙이세요. 끝이라뇨.
끝!
아, 이거 어떡하지?
끝나버렸다.
시작도 안 해봤는데. 아, 이걸 어쩜 좋지?
정적.
아, 답이 없어. 우우우우. 우우우.
우우우우.
이젠 깔아야 돼, 진짜 이거.
우우우우.
너무 어려워.
어? 예쁜데?
이거요? 그럼 지금 여기서 더 뭘 추가해야 될까요?
아, 알려주지 않을래요.
문제. 아, 지금 약간 경쟁 심리인가?
견제.
견제.
안 알려줄래요. 얼마나 얼마나 더 이걸 어떻게 살려요?
어... 어머나, 저 완성했어요.
어떻게 살려요, 얘?
아, 그거를 그냥 막 문지르세요. 이걸 쭉 짜가지고 막 문지르세요. 그럼 약간 이런 느낌이 된다고요? <laughs> 그러면 이거 이걸 좀 많이 짜야 돼요.
아, 너무 싫어.
쭉 짜세요. 그 다음에 걔를 막 문지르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네. 오, 만족.
만족한다니 다행이네요.
그 그지 같으면서 색다랐어요.
어? 지금, 지금 정국이한테
아, 정국이한테 한 거 아니거든요. 지금 이 데코덴한테 그런 거거든요.
지금 오천만 아미들을 지금
저도 아니라고요. 저도 그 오천만에 포함된다고요.
오천만이 넘을지도.
맞아요. 진짜 많죠.
전 세계 아미들 합친다면.
콘서트. 콘서트 때 놓아.
없으면 나눠 먹고. 너는 진짜 용량이 큰 거 써야겠다, 핸드폰.
그치?
전산 치는 게 많아서.
맞아. 알아?
아니, 두 분이 엄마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오.
엄마가 샀을 때마다 되게 잘 먹었, 맛있게 먹었거든?
처음에 너무 싱거워가지고 소금을 조금 우리 처음에 싱.
그래서 엄마 잘못한 거지.
자, 이 아이들은 하이브 인사이트에서 받아온 것들이고요. 이 포토카드를 위해 다녀왔습니다. 그 게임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얘는 그 게임 리워드로 받은 건데 용도를 모르겠어요. 귀마개인가?
<laughs> 약간 이어폰처럼 생겨서는 귀마개 같은? 진짜 귀마개인가? 한번 껴볼게요. 아, 아, 아. 그렇게 성능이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귀마개고요. 귀마개가 아닌가? 아무튼 이걸 받았고 제가 간 타임에는 이 초록 색깔 가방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 핸드폰 넣고 당겼고 대망의 제 포토카드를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정콩이 바로 나왔고요. 윤기도 나왔고요. 진짜 대존예. 그리고 마지막은 호비. 진짜 예쁘죠? 호비까지 나왔고 앨범은 제가 이미 버터 앨범각을 많이 해서 굳이 뜯어볼 필요는 없지만 제가 피치 하나만 뜯어보려고 이 두 개는 선물로 줄 거고 피치 하나만 뜯어보도록 할게요. 소중 소중 바로 정국이의 기운을 받아 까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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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떨린다. 자, 한 번 더. 정국아 제발 나와줘. 자, 바로 열어볼게요. 핫! 이건 다 뒤집어서 열어야 된... 어라? 당황스럽지만 다시 잘 넣고 스티커, 가사지, 단체 사진, 대망의 포카. 하나, 둘, 셋. 호비. 예뻐. 정국이를 비볐는데 호비가 나오는 매직. 호비는? 호비는 여기 옆에 놔주고요. 메시지 카드는 핫! 아, 진! 진 한 세 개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뭐 이건 큐알이랑 그리고 포토북. 이렇게 저희 하이브 인사이트 끝났습니다. 미공포 용서 못해.